이번 시간에는 절대 경로와 상대 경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경로와 상대 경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경로에 대한 개념을 파악해야 합니다. 경로는 파일 시스템에서 특정 파일이나 디렉터리를 찾아가는 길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에서 길을 찾을 때에도 경로라는 용어를 사용을 하죠. 이 경로에는 절대 경로와 상대 경로가 있습니다. 절대 경로는 루트에서부터 시작해서 목적지까지 전체 경로를 의미하고, 상대 경로는 현재 위치에서부터 목적지까지 찾아가는 경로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절대 경로는 시작 위치가 무조건 루트이기 때문에 목적지 경로가 중요하죠. 반면 상대 경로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서 출발하느냐에 따라서 목적지 경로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출발지와 목적지 경로가 모두 중요합니다. 길을 찾을 때를 예를 들어서 절대 경로는 무슨 무슨 시, 무슨 무슨 구, 몇 동 몇 호 이렇게 전체적인 주소를 의미하고요. 상대 경로는 직진으로 백 미터를 간 이후에 우회전을 하고 오십 미터를 가라는 그런 의미죠. 상대 경로는 출발지에 따라서 목적지가 달라질 수 있지만 절대 경로는 출발지에 상관없이 항상 목적지는 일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리눅스 파일 시스템에서는 절대 경로와 상대 경로를 어떤 방식으로 표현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절대 경로는 항상 루트 디렉토리로 시작해서 최종 목적지까지 전체 경로를 모두 표시합니다. 반면에 상대 경로는 현재 위치를 기준으로 최종 목적지까지 이동하는 경로를 표시하죠. 경로를 표시할 때에는 다음과 같은 문자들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슬래시는 루트 디렉터리를 표현하기도 하지만 각각의 디렉터리를 구분할 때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슬래시 홈에 슬래시 우분투라는 경로가 있다고 했을 때 맨 처음에 나오는 슬래시는 루트 디렉토리를 의미하고요. 두 번째 나오는 슬래시는 홈 디렉터리와 우분투 디렉토리를 구분하기 위한 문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루트의 홈 디렉토리 안에 우분투라는 디렉토리를 의미하는 절대 경로인 거죠. 경로를 이동하다 보면 시작 위치를 명확히 구분해야 될 때가 생깁니다. 그럴 때 현재 디렉토리라는 의미로 마침표, 점을 사용을 합니다. 따라서 점 슬래시 file name 하면 현재 디렉토리에서 file name을 가리키는 거죠. 점을 두 개 사용하면 상위 디렉토리 또는 부모 디렉토리를 의미합니다. 점점 슬래시 file name 하면 이것은 상위 디렉토리에 있는 특정한 파일을 가리킵니다. 또는 물결무늬 표시는 현재 사용자, 즉 로그인한 사용자의 홈 디렉터리를 의미하죠. 물결무늬 표시가 있고 슬래시를 하면 이것은 어떤 사용자인지는 알 수는 없지만 지금 현재 로그인한 사용자의 홈 디렉터리 안에 있는 파일을 가리킬 때 사용을 합니다. 예시로 피더블유디라는 명령어를 입력하면 현재 작업 중인 디렉토리를 출력을 했었죠. 슬래시 홈 슬래시 우분투라고 했을 경우 이것은 루트의 홈 디렉토리 안에 우분투라는 디렉토리에 있다는 것을 표현하는 절대 경로입니다. cd 한 칸 띄고 예, 점점 하면 현재 작업 중인 디렉토리를 상위 디렉토리로 이동하라는 명령어가 되고요. pwd 명령어로 현재 작업 중인 디렉토리를 출력하면 우분투라는 디렉토리에서 한 단계 상위에 있는 홈이라는 디렉토리로 이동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절대 경로와 상대 경로를 이용해 목적지 경로를 이동하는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죠. 다음과 같이 홈 디렉토리, 우분투라는 디렉토리 안에 A와 B, C라는 디렉토리를 생성하고 나서 그 다음에 자유자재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A, B, C 디렉토리가 없기 때문에 디렉토리를 생성을 해야죠. 디렉토리 생성할 때 사용하는 명령어인 mkdir 명령어, 그리고 A 디렉토리를 생성하고 그 다음에 A 디렉토리 안에 들어가서 B 디렉토리를 생성하고 B 디렉토리 안에 들어가서 C를 생성해도 되지만 mkdir 명령어에 P라는 옵션을 이용하면 디렉토리를 한 번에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A, B, C 이렇게 입력하는 거죠. 그러면 트리 명령어로 A 디렉토리 안에 B 디렉토리가 생성이 되고 B 디렉토리 안에 C 디렉토리가 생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트리 명령어가 동작하지 않는다면 우분투 리눅스 배포판을 사용할 경우에는 sudo apt install tree, 로키 배포판을 사용하고 있다면 앞에 apt를 디엔에프로만 바꿔서 tree라는 패키지를 설치해주면 됩니다. 패키지 관리자에 대해서는 나중에 자세히 배울 것이기 때문에 tree라는 명령어가 사용이 되지 않는다면 이런 식으로 패키지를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용자의 홈 디렉토리로 이동해보죠. 여기에서는 우분투라는 사용자로 가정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우분투가 아닌 다른 사용자 계정을 만들었을 경우에는 우분투 대신에 해당하는 사용자 이름을 확인하시면 되죠. 사용자의 홈 디렉토리로 이동하는 간단한 방법은 cd 하고 바로 엔터를 치면 됩니다. 또는 cd하고 물결무늬 표시하고 엔터를 눌러도 동일한 결과를 볼 수가 있죠. 피더블유디로 현재 작업 디렉토리를 확인하면 루트의 홈 디렉토리에 우분투라는 디렉토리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의 홈 디렉토리에서 B 디렉토리로 이동해보죠. B는 우분투 아래에 있는 하위 디렉토리인 A 안에 B 디렉토리를 작업 중인 디렉토리로 변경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절대 경로를 이용해서 이동할 경우에는 cd, 절대 경로는 루트부터 시작하죠. 루트의 홈에 사용자 계정의 A 디렉토리 안에 B 디렉토리, 이렇게 전체 경로를 입력하고 엔터를 눌러야지 현재 작업 중인 디렉토리를 B 디렉토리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상대 경로로 이동을 하려면 다시 사용자의 홈 디렉토리로 이동해 보죠. 그리고 이번에는 상대 경로를 이용해서 현재 위치에서 B 디렉토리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cd, 현재 작업 중인 디렉토리는 예, 우분투죠. 그 우분투 안에는 A라는 디렉토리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확인해 보면 A 디렉토리가 있죠. 그래서 cd 하고 A 그리고 슬래시 B 이렇게만 입력하면 바로 B 디렉토리로 이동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절대 경로는 전체 경로를 입력해야지 B라는 디렉토리로 들어갈 수 있었다면 상대 경로는 현재 위치에 따라서 간단하게 디렉토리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는 B 디렉토리에서 루트 홈 디렉토리로 이동해 보죠. B 디렉토리에서 루트 홈 디렉토리로 이동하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절대 경로와 상대 경로를 사용할 수 있는데, 절대 경로를 사용할 경우에는 슬래시 홈까지만 경로를 입력하면 되고요. 상대 경로를 입력할 때는 B 디렉토리에서 홈까지 몇 단계를 상위 디렉토리로 이동할지를 확인해 봐야 됩니다. 따라서 절대 경로를 이동할 때는 cd 루트의 홈 여기까지만 입력하면 되죠. 하지만 상대 경로를 이동하게 되면 상대 경로는 cd 점점 슬래시 그러면 A 디렉토리로 이동할 거고요. 다시 점점 슬래시 그러면 우분투 디렉토리로 이동하게 되고 점점 슬래시 하면 루트의 홈 디렉토리까지 이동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루트 디렉토리에 가까울수록 절대 경로로 이동하는 게 편하지만 루트 경로에서 멀어질수록 상대 경로는 복잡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항상 절대 경로가 편하다, 상대 경로가 편하다 관점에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상황에 따라서 절대 경로가 편할 때도 있고 상대 경로가 편할 때도 있습니다. 절대 경로와 상대 경로 중에서 선택해서 상황에 따라 경로를 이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마지막으로 루트 홈 디렉토리에서 A 디렉토리로 이동하는 실습을 해보죠. 그러면 루트 홈에서 A 디렉토리로 이동하려면 우분투의 A 디렉토리까지 들어가야 되니까 절대 경로로 사용을 하게 되면 cd 루트의 홈에 우분투에 A까지 입력하면 됩니다. 그러면 A 디렉토리로 이동한 거고요. 다시 상대 경로로 이동하기 위해서 홈 디렉토리로 이동하고 다시 A 디렉토리로 이동하기 위해서 cd 우분투의 A 이렇게 상대 경로로도 A 디렉토리로 이동할 수 있죠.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절대 경로와 상대 경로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파일 복사와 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